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용주입니다. 자, 오늘은요 SUV 1000에서 1500만 원대 가장 많이 찾는 금액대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싼타페, 쏘렌토, 올 뉴 카니발, 캡티바까지 제가 총 4대를 준비했습니다. 국산차기 때문에 예약금 50만 원만 보내주시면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되니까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힘들게 올라오지 마시고 충분히 타보시고 점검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나온 차량들 말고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요, 네이버에서 정우모터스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제가 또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저녁 5시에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을 구입을 안 하셔도 로또 추첨이 있기 때문에 시청만 하셔도 추첨이 가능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첫 번째 차량 싼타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프라임 2.0의 프리미엄 5인승 모델입니다. 2류 모델이고요. 2016년식이고 2015년 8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1인 신조, 또 정우모터스 하면 또 1인 신조 맛집 아닙니까? 주행거리가 10만 9천 킬로인데 이 차주분이 차량 관리 진짜 잘했어요. 거의 병적 관리.
이것도 자동 세차 한 번도 안 돌린 거예요.
안 돌렸어요.
네, 맞아요.
병적 관리고 또 좋은 게 뭐냐?
오.
국물류 다 갈아놨어요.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브레이크 오일, 그리고 하체 부식류 다 갈아놨습니다.
와, 기본 정비. 네. 부식류까지.
전부 교체했어요. 그리고 에어 필터, 오일 필터까지 다 갈아놨어요.
네. 100만 원 넘었겠는데?
넘지.
그러니까.
담배도 안 폈어. 안에 보시면 실내도 LED 등으로 다 바꿔놨고요.
오.
기아봉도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를 또 추가를 해놓으셨어요.
아, 트렁크까지?
원래 이 프리미엄에는 전동이 안 들어가요.
네.
그리고 여기 싸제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해놓고 옆에 보시면 또 사이드 발판까지 해서 차량에다 돈을 많이 발랐어요.
아.
그래서 최근 정비 이력이 보시면 하차까지 다 150에서 200 정도 들어갔어요.
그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컨디션이 좋은 차량들 찾는 분들 이 차량 눈여겨보시고요. 근데 일단 전면에 딱 보시면 10만 킬로 하면 솔직히 적은 킬로수는 아니거든.
그렇죠.
솔직히 중간 정도야. 얘가 이제 한 9년, 10년 됐잖아.
네.
그러니까 1년에 10,000킬로 뛴 거야.
딱 적당하게 타는데요?
적당히 뛴 겁니다. 근데 외관 상태가 이렇게 깨끗해요. 라이트 보세요, 여러분.
오.
스크래치가 없어요. 변색된 것도 없고요. 아래쪽에 안개등 깨진 거 없고 전면 쪽에 라지에다 그릴도 깨끗하고 본넷엔 진짜 돌팀이 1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이거 진짜 자동 세차 안 돌렸어요. 전면 유리도 지금 썬팅이 돼 있는데 와, 진짜 깨끗합니다, 여러분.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어요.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70% 이상 남아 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휠도 보세요.
휠도 깨끗하네.
깨끗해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깨진 거 없죠? 사이드 발판도 추가로 이렇게 해놓으신 겁니다. 요것도 한 60만 원, 70만 원 들어갑니다.
네.
보시면 그리고 앞문, 뒷문, 뒤엔다까지 진짜 깨끗해요. 여기 하나? 아, 뭐 먼지네. 없어. 진짜 깨끗해요.
하나도 없다.
없어. 그리고 안에도 보면 시트 컨디션도 이렇게 좋아. 왜냐면 10만 킬로면 좀 사용감이 좀 있어야 되거든.
와. 그러니까.
봐봐. 이렇게 깨끗해. 이런 데 보세요, 여러분.
오, 네.
여기도 없어요.
사용감이 아예 없는데?
진짜 깨끗하게 잘 탔어요. 뒤에도 보시면 뒷좌석도 되게 깨끗해요. 보세요, 여러분.
아, 그러네.
뒤에도 열선까지. 거의 이 정도면은 병적 관리.
와, 진짜 병적 관리다.
그렇죠. 엔진오일, 미션오일, 하체 부식유까지 싹 다 갈아놨어요. 돈 들어갈 일이 없어.
그러니까 너무 좋다. 나 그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사면은 보통 돈 100만 원 써야 되거든.
아, 그 정도 쓸 생각해야 돼요.
아니, 차 사서 돈 안 쓸 수 없자.
아, 그러니까.
타이어 갈아야지, 엔진오일, 미션오일, 하체 쪽 부식유, 뭐 필터 쪽 다 갈아야 되거든.
다 돼 있으니까.
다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100만 원 아끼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좋은데? 네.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양쪽에 후미등도 깨진 거 없고 또 전동 트렁크도 있어요. 원래 프리미엄에는 안 들어가는데 추가 옵션 넣은 겁니다, 여러분.
아, 대표님, 싸제예요?
전동 트렁크. 아니야, 이 정품이야, 이거.
아, 정품으로 그냥 달아놓은 거라고?
추가로 넣은 거예요. 그렇죠. 뒤에도 보세요, 여러분.
아.
네, 7인승이 아니고 5인승입니다. 깨끗해요. 뒷좌석에 뭐 짐도 안 실었습니다. 잘 탔어요. 자, 조수석 쪽에 아, 진짜 깨끗하게 잘 탔다. 원래 흰색 관리하기 쉽지 않은데 와, 없어요, 없어.
뭐 흠잡을 게 없는데?
탄 사람이 운행한 1인 신조. 싼타페가 10년 됐기 때문에 얘도 1인 신조가 자주 안 나와.
아, 그렇죠.
보통 10년 이상 타진 않거든. 어우, 엔진 소리도 상당히 부드러워요. 핸들도 보시면은 사용감 없습니다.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 전동, 운전석에 열선 통풍, 조수석에도 열선 통풍. 근데 요것도 보통 운전석에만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 조수석까지 다 통풍이 들어가 있어요.
조수석까지.
기어봉도 바꿔놨어요. 요것도 원래 요게 아닙니다. 내비 들어가 있죠. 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키도 2개. 그 조수석에도 보시면 시트 컨디션이 상당히 깨끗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여름이 다가오기 때문에 에어컨을 필히 확인해야 되는데, 어우, 에어컨도 아주 빵빵합니다. 아주 시원해요. 전면 센터 쪽에도 버튼들 까신 거 없고요. 대시보드 쪽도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름 그래도 이 차주분이 차에다가 이것저것 많이 해놓으셨어요. 싼타페 보니까 뭐 싼 거는 뭐 1200짜리도 있고 1400짜리도 있어.
네.
요게 1200에서 1400 보통 왔다 갔다 하더라고, 엔카에.
네네.
근데 원래 흰색이 좀 더 비싸.
아, 맞아요.
원래 은색이나 뭐 검정보다는 흰색이 더 인기가 많고, 거기다 1인 신조, 엔진오일, 미션오일, 오일도 다 갈아놨지.
<laughs> 그렇죠. 거기다가
하체 부싱 다 갈아놨지. 에어 필터, 오일 필터 다 갈아놨지.
돈 버는 차라니까.
비흡연, 실내도 LED 등 다 해놨지.
네.
기어봉 바꿔놨지. 전동 트렁크 했지. 사이드 스텝 했지. 진짜 그러네.
이런 차를 사야 돼.
이런 걸 사셔야 됩니다. 사시면 돈이 별로 안 들어가요.
진짜 돈 버는 차야 돼.
자, 오늘 판매가 1350입니다. 두 번째 올 뉴 쏘렌토.
아, 싼타페 봤으면 쏘렌토 봐야죠.
그죠? 2.0의 이륜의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2016년 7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얘도 1인 신조.
얘도 상태가 심상치 않은데?
얘도 <laughs> 주행거리가 12만 킬로.
네.
근데 얘는 뭐냐? 손님이 노블레스인데 추가 옵션을 좀 많이 넣었어요. 추가 옵션이 뭐냐? Around view.
원래 없어요, 얘는 노블레스에.
네.
어라운드 넣습니다.
아.
그 다음에 스타일 패키지 2 추가. 정품 내비에 통풍에 around view에 전동 트렁크까지. 타이어는 새거, 거의 새 거야.
오, 그러네?
그래서 오늘 판매가가 얼마냐? 1530. 솔직히 왜냐면 요 당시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싼타페보다 쏘렌토가 인기가 더 많아요.
그리고 조금 더 비싸요.
조금 더 비싸. 왜 그냐?
맞아요. 예.
얘가 보면은 트렁크 공간이 좀 더 넓어.
아, 좀 더 크대요.
싼타페보다 조금 넓기 때문에 또 희한하게 싼타페가 쏘렌토 못 이기더라고.
와, 그렇더라고.
희한하게 못 이겨.
신기하더라고. 예.
근데 오히려 보면은 쏘렌토를 더 많이 찾더라고.
맞아요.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 쥐색입니다. 네, 아까는 이제 싼타페는 흰색이었고, 얘는 쥐색. 라이트 깨끗하죠. 4구 안개등, 뭐 라지에다 그릴, 네, 깨끗하고요. 운전석 헤드램프도 스크래치 없어요. 본넷의 도장 상태도 깨끗하고요. 전면 유리, 네, 썬팅이 돼 있고요. 타이어는 새 겁니다, 여러분.
아, 너무 좋다.
타이어 값만 해도 얼마? 50만 원 안고 가는 거예요. 네, 금호 타이어인데 최소화 50입니다.
아, 7, 80. 네.
휠 깨끗하죠? 크로멜 들어가 있는 스크래치 없습니다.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고요. 앞문, 뒷문, 뒤엔다. 아, 이 친구도 만만치 않아요.
얘도 심상치 않아요. 상태가, 예.
깨끗합니다. 네, 깨끗해요. 여기 보세요. 엣지면도 깨진 거 없죠? 그리고 여기 도어 몰딩 쪽 크롬 몰딩도 깨끗하고요. 안에 보시면 오, 역시 보세요, 여러분.
아, 얘도 깔끔하다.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에 얘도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네, 통풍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친구도 보세요. 뒷좌석에 열선, 바닥에도 이렇게 깨끗하게 해놨네. 아, 근데 얘도 깨끗하게 잘 탔다.
아, 의외로 SUV가 깨끗한 차 찾기가 쉽지 않아요.
오. 보세요, 여러분. 휠 크롬휠인데, 네, 깨끗하죠. 타이어는 새 겁니다. 19인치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양쪽에 후미등 깨진 거 없고, 아, 번호가 좋네.
와, 0600.
17라에 0600, 아주 좋은 번호입니다, 여러분. 자, 안에 보시면 이 친구도 5인승입니다. 트렁크 바닥에 오염된 거 없고, 확실히 트렁크가 좀 넓어요. 자, 조수석을 봐도, 자, 뒤핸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까지, 깨끗해요. 일단은 휠하고 타이어가 좋으면 일단 추가 점수가 있어. 자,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네요. 네, 이 친구도 오, 엔진 소리 좋아요. 자, 전동에 전동 트렁크에 뭐 운전석에 열선 통풍, 조수석에도 열선 통풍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 내비에 후진 넣었을 때 around. 아, 요것도 around 있어야 됩니다.
아, 이거 있어야지.
around 추가 옵션이에요. 그리고 블랙박스에 하이패스까지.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아, 그러네. 아까 저기 이게 없었다.
아, 버튼이 뭔가 좀 많다.
싼타페는 이게 여기 없었어요.
예.
얘는 있습니다. 요게 오토 스탑도 들어가 있고 키도 2개. 조수석에 walk-in까지. 그러니까 얘가 옵션이 더 좋은 거야.
그게 확실히 좋다.
아까 싼타페는 around나 이런 walk-in 스위치 이런 게 안 들어갔잖아.
그러니까요.
얘는 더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 같은 연식이라도 싼타페보다는 쏘렌토가 조금 더 인기가 있어요. 요즘 또 인기 좋은 올 뉴 쏘렌토 노블레스입니다.
네.
추가 옵션에 전동 트렁크 타이어도 새 거고요. around view 추가했고요. 오늘 판매가가 얼마냐? 1530입니다. 올 뉴 카니발 요즘도 많이 찾습니다.
카니발.
9인승의 프레스티지 1인 신조 12만 킬로입니다. 2018년식이에요.
네.
오래된 게 아닙니다. 근데 추가 옵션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요. 컨비니언스 패키지, 듀얼 선루프, 드라이브 와이즈 2, 내비, 서라운드, 타이어 새거.
네.
신차가가 3,900인데 오늘 판매가가 1,570.
근데 왜 이렇게 싸요?
엄청 싼 거예요. 18년식 치고는.
그러니까.
아니, 지금은 이제 뭐 카니발도 신형이 많이 나와서. 근데 얘가 그냥 프레스티지만 봤을 때는 안 싸 보이는데 추가 옵션을 생각하면 싼 거예요.
아. 네.
왜냐하면 스마트 크루즈 다 들어가 있어요.
옵션 거의 풀 옵션인데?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판매가 1,570입니다. 양쪽에 라이트, 네, 깨끗하죠? 그리고 안개는 깨진 거 없고요. 라지에다 그릴 스크래치 없습니다. 본넷의 도장 상태도 깨끗하고요. 전면 유리 썬팅 돼 있고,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 타이어 새거, 진짜 새 거예요. 엄청 많이 남았습니다.
아, 좋다.
새 거예요, 새 거. 휠도 깨끗하죠? 아, 오늘 나온 차량들이 다 컨디션이 좋습니다.
반짝반짝하네.
여기 보시면 사이드 발판 들어가 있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엔다까지 깨끗하고요. 안에 보시면 아우, 그레이 시트 블락 아닙니다.
그레이 시트.
그리고 중요한 거, 스마트 크루즈, 차선 이탈 후측방, 이것도 추가 옵션, 요거 드라이브 와이즈 추가한 겁니다.
옵션이 많네.
자동문, 네, 자동문 있어야 됩니다.
아, 있어야지.
그리고 보시면 바닥에도 코일 매트 다 깔아놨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깨끗하게. 요즘 이제 카니발 이제 구경 다니다 좋습니다. 카니발 하나 있으면 좋아요. 세컨 카로 있으면. 뒤에도 마찬가지 타이어 새 거고요. 휠도 깨끗합니다. 자, 후미 쪽 보겠까요? 양쪽에 후미등 뭐 금각 하나 깨진 거 없습니다. 그다음 전동 트렁크. 카니발은 전동 트렁크가 있어야 됩니다. 없으면 되게 불편해요. 자, 뒤에 보시면은 이 친구 볼까요? 9인승입니다, 여러분. 9인승 차량이에요. 안쪽에 보시면 의자 하나 더 있습니다. 바닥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뒤에도 다 해놨어, 깨끗하게.
네.
뒷유리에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되고요.
아빠, 이거는 일부러 갈아 놓은 거야?
응? 모르시죠?
<laughs>
뒤엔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까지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탔어.
아, 이거 깨끗하다.
버튼 시동 네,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스마트 안전 옵션, 스마트 크루즈, 차선 이탈 후측방 들어가 있어.
네.
썬루프도 추가한 거예요, 이거. 썬루프.
듀얼로.
네, 듀얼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에 열선 통풍, 조수석에도 열선 통풍, 하이패스, 뭐 블랙박스 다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지원되고 또 후진 넣었을 때 또 around까지. 카니발은 around view가 있어야 돼. 없으면 차가 크기 때문에 되게 불편해요.
아, 무조건 차 길어가지고. 예.
키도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근데 조수석에도 깨끗합니다. 바닥에 코일 매트까지. 이 차량도 1인 신조예요. 한 사람이 운행한 1인 신조에 추가 옵션이 거의 뭐 노블레스급이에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싼 거예요. 이거 18년식이에요. 근데 얼마야 이거?
그러니까.
신차가가 4천이었는데 오늘 판매가가 1,570만 원.
네. 아, 좋습니다.
거기다 타이어 뭐 4짝만 해도 얼마야 이거. 최소한 60, 70은 아끼는 거잖아.
그렇죠.
거기다 추가 옵션 많이 들어간 거예요. 네 번째 차량이죠. 캡티바 2.0입니다. 퍼펙트 블랙 높은 등급이에요.
아, 좋은 거예요?
18년식에 7만 킬로 1,030.
아, 확실히 싸다.
확실히 싸요.
현기랑 보다가 쉐보레니까 확실히 싸다.
그치? 확실히 싸. 한 200, 300 쌉니다.
그러니까. 네.
운전석에 뒷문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신차가가 3,155만 원인데 오늘 판매가 1,030. 1,000만 원대.
괜찮아요. 네.
이거 현대기아차는 1,000만 원대 못 삽니다.
때려주기도 못 사지.
못 사요. 라이트 깨끗하죠? 안개등 깨진 거 없고요. 라지에다 그릴 스크래치 없고요. 본넷의 도장 상태도 깨끗해요. 전면 유리 썬팅 돼 있고요. 타이어 볼까요? 오, 타이어 많이 남았습니다. 넥센 타이어인데 70% 이상. 휠은 이렇게 블랙으로 바꿔놨어요. 사이드 미러 깨진 거 없고요. 사이드 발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오, 깨끗해. 아, 여긴 또 이제 문콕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기 싫은 이제 문콕 박지요 붙여놓으셨네요.
아, 그래 해놨구나. 그러네.
자, 안쪽에 보시면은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운전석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바닥에 코일 매트, 뒷좌석 사용감 많지 않습니다. 뒷좌석에 열선도 들어가 있네요. 뒤에도 타이어 트레드는 많이 남아 있어요. 70% 이상 남아 있고요. 양쪽에 후미등, 네, 금가거나 깨진 거 없고요. 이 친구도 5인승 차량입니다. 바닥에 매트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네요. 블랙박스가 두 채널 들어가 있고요. 뒷유리 썬팅 돼 있습니다. 조수석 한번 볼까요? 블랙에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데 이 친구도 관리 잘했다.
네.
아, 깨끗해요.
그러니까.
오늘 나온 차량들이 다 깨끗해.
오. 지저분한 게 하나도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
네.
왜? 지저분한 건 저희가 사오지도 않고 팔지도 않습니다. 자, 키는 이제 버튼이 아니고 얘는 이제 노브식 스마트 키. 네, 키를 안에 갖고 있으면 요것만 돌리면 됩니다. 노브식, 네, 스마트 키예요. 오, 7만 킬로. 네, 주행거리 많이, 네, 안 뛰었어요. 자, 어떤 옵션이 있나 볼까요? 자, 운전석의 열선, 조수석의 열선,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고요. 전면 센터 쪽에 뭐 버튼들 까신 거 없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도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 또 바닥에 코일 매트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뭐 매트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블랙박스에 하이패스까지, 네, 들어가 있습니다. 1000에서 1500 사이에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4대를 준비해봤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여러분 3일 먼저 타보세요. 그리고 아시는 카센터 가서 점검 싹 다 받고 그리고 나서 구입을 할지 판매를 할지 반품을 할지 결정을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나온 차량들 국산차이기 때문에 예약금 50만 원만 보내주시면 전국 어디든 저희가 집 앞 배송해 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